자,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제가 오늘 들고 온 컨텐츠는요, 예전에 우리가 라이덴 했을 때 라이덴의 오제 낀 상태에서 그냥 이초월을 가느냐, 별자리 두 개를 더 뚫느냐, 아니면 그냥 라이덴 명함만 가지고 플러스 예초를 가느냐, 전무죠. 이 두 개가 돈 드는 게 동등하지 않지만 그래도 비슷하거든. 이걸 다들 비교를 많이 했었어요. 이렇게 할지 저렇게 할지. 그래서 요번에도 아야토 같은 경우가 이초월이 엄청 좋은 건 아닌데, 근데 할만해. 효율이 좀 나름 괜찮단 말이야. 명함에 전무를 쓰는 거랑 비교했을 때 전무를 안 쓰고 그 돈 아껴가지고 이초월을 했을 때 어느 정도 포텐셜이 나오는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계산기를 두드려 봤어요. 그러니까 포텐셜이 이렇게 나오는데 명함 전무가 칠십구만의 포텐셜을 뽑아내요. 한 사이클 동안 삼십이 초 동안 버프를 다 받았을 때 개체수는 궁극기 타수에 맞춰서 두 개입니다. 여섯 명 개체수 넘어가게 되면은 포텐셜 달라져요. 보이시죠? 그러면 명함 전무가 칠십구만 나오는데 나는 반암 결록이 있는 거야. 어, 저 몽키님 저는 반암 결록이 있는데 반암 결록 낄까요? 그래서 지금 다들 그냥 반암 결록 끼라 그러잖아. 전무 넘기고 반암 결록 끼라 그러잖아. 근데 본인은 돈을 그만큼 또 쓰고 싶은 거야. 투자를 하고 싶은 거야. 이미 가지고 있는 반암 결록을 그냥 끼고 그 돈을 차라리 이초월에 넣었을 때 이 정도 포텐셜이 나와요. 그러니까 이 두 개는 무기가 남을 때 얘기야. 엄연히 반암 결록도 돈이 들어간 무기이기 때문에 그 돈까지 따지기 시작하면은 둘이 맞지 않는 비교긴 합니다. 하지만 반암 결록이 남는 분에 한해 가지고는 이게 상당히 괜찮은 거야. 전무를 안 뽑고 그 돈을 차라리 초월에 넣었을 때의 포텐셜. 없는 사람들 입장에서 해당 사항이 없는 거고요. 그럼 만약에 칠흑금 가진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? 어, 나 지금 칠흑금인데 칠흑금에 이초월 했을 경우는 어떤가? 칠십오만 육천 정도요. 그래서 요거를 참고하셔가지고 이게 의미가 생기려 그러면 저는 반암과 회강을 이미 가지고 있는데 딱히 줄 친구도 없고 저 이미 반암이 남는 게 있는데요. 그럼 명함에 전부 뽑을까요? 이 사람은 무슨 생각하고 있겠어? 이만큼 돈을 쓰겠다는 얘기지. 그러면 두 가지 선택지가 남는 거야. 반암에 그냥 명함 쓰고 나머지 돈을 아끼냐, 반암에 그냥 이초월하고 그 돈만큼 그냥 쓰냐. 그러니까 다시 말해가지고 반암과 회강이 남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참고하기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컨텐츠를 들고 왔습니다. 라이덴 이초월 같은 경우에는 가성에 있는 어획을 낀 상태에서, 어획은 공짜 무기잖아. 이초월이랑 비교했던 거고, 지금 이거는요 어획처럼 공짜 무기가 아니야. 이거는 반암을 낀 상태에 이초월 비교했기 때문에 엄연히 반암 결록에 돈이 나가는 게 맞아요. 맞아서 이게 효율이 좋진 않아. 엄연히 얘도 이초월 했을 때 딜증 효율은 있습니다. 라이덴 만치는 절대 안 돼요. 대부분 유저들은 해당 사항이 없을 거다. 본인이 해당된다면 참고하세요.